자, 할배가 안 찍는다고 지금 성질 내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낚으세요. 찍는 할매 지겹습니다. 추자 와서 맑은 공기 마시고 건강 챙기세요. 요 공기 너무너무 좋아요. 머리도 맑아지고. 근데 문제는 돈이 많이 듭니다. 시국도 어려운데 건강 많이 챙기세요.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삽시다. 정작 그러는 나는 방콕하는 사람이. 오늘은 오랜만에 나오니까 너무너무 좋네요. 이거는 뭐 똑같은 장면인데 뭘. 거칠은 광야에 오랜만에 오늘 날씨 너무 좋네. 역시 나는 햇빛 봐야 돼. 잡아놓은 고기가 미치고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내가 꽁치를 좀 잡아야 되는데. 낚시 교수님, 내 꽁치 잡으면 안 될까요? 어? 조금만 찍고. 아, 낚시 교수님이 아니고 낚시 교수님이네. 40년을 넘게 했으니까. 교수는 따로 있지. 정신 나간 교수가 따로 있어. 이름 없는 여인이 되어. 아, 참, 내 여인 아니지. 할매제.
세상이 너무너무 덧없이 무심하게 흘러가네요. 여러분, 몸 건강할 때 즐길 수 있을 때 많이 많이 즐기고 살아요. 봄날의 여행, 봄날의 여행. 봄에 여행 가고 싶다. 저번처럼 연타석으로 안 나오네. 오늘 물때가 별로 안 좋네.
요거 올릴 때까지 안 잡히면은 저거 하세요.
나 꽁치 잡을게.
요번에만 한번 보고. 고기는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그래서 이제 나도 마음이 막 그렇게 고기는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아. 마리수를 많이 나눠도
그 저번처럼 고기가 없어. 있으면 벌써 연타석으로 계속 잡지.
예전처럼 그런 그 조항은 없어요. 떼고기 이런 건 없고 서너 마리 잡으면 잘 잡는 거야.
그 여기서 한 서너 마리 잡으면 잘 잡는 거지. 배 안 타고. 배 타도 뭐 꽝 치는 사람은 태반인데 뭐.
근데 낚시 실력 있는 사람들은 추사가 좋기는 좋아.
그러고 아까도 엔딩할 때 고기를 찍어, 항상 끌기 전에 고기를 찍으란 말 전에 내로.
고기를 찍으라고.
아, 끝까지 와서 딱 찍고, 아니, 엔딩 할 때, 자, 한 번만 더 합시다.
아, 엔딩 할 때.
한 번만 더 합시다.
그래, 저번처럼 그렇게 찍으면 되지. 잡은 거 모아놓고.
한 번만 더 합시다. 딱 한 번만 더 찍으면.
아니, 지금 저거 쭉 널어놓고 찍어야지.
그 말이 아니고,
어?
그 말이 아니고요.
어이구. 아, 아까 그 앞장면에서 찍었어야 되는 건데.
그렇게, 그 말이 아니다.
그거 더 잡을 줄 알았지.
그 잡히는데 내가 그, 많이 해가 하나 더
어이구. 아니, 근데 번개로 이거 널어놓고 찍으면 되지요. 번개 장면. 안 그래요?
야, 조금만 가다 보니까 여기 엄청 많이 들어왔네.
진짜.
엄청 잡아가지고.
뭐 물장대 있어도 엄청 많이 들어왔어. 역시 밤까지는 많이 들어온다니까.
그러니까 나 꽁치 잡을 거다. 지금 이거 꺼야 되겠다. 안 되겠다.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더 조금 돌려보자. 손에 들어갔거든.
어, 알았어요, 알았어.
들어갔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꽁치 굵은 거 잡으면 얼마나 재밌는데. 아이고, 뭐 흔들렸다.
어서!
오, 한 마리 드디어 했습니다. 역시 말대로 되네. <laughs> 아이고, 손맛 좋으시겠습니다.
된다.
역시 할배가 낚시 명품이네.
이것도 40은 넘습니다.
40 넘습니까? 역시 낚시 교수네, 교수. 교주가 아니고. 평생 배운 게 낚시인데 뭐. 아이고. 아이고, 한랑님 축하합니다. 낚시 활랑님 축하합니다. 아, 진짜 나 오늘 안 될 줄 알았는데.
내가 서너 마리는 무조건 잡는다.
우와, 예상대로 딱 맞네. 45? 야, 대 휘어지는 거 봐봐. 파도 안 치니까 여기야말로 그 호텔 자리네. 편하고. 어? 아니, 찍으러 가야지. 찍으러 가야지. 잠깐만. 진짜 예언대로 착착 잡히고 있네.
딱 존에 들어갔다 안 하잖아.
존에 들어가면은. 아유, 세상에 이렇게 크다. 꽁치도 이렇게 크다. 세상에, 이랬어.
이거는 와, 힘 되게 센다.
어?
한 40 가까이 되는데 힘 되게 세네.
이래서 이래서 추자가 좋다. 아유, 진짜 크네. 아, 크다, 커.
옛날에 TV 보니까 동문시장에 혹돔이 엄청 비싸던데. 잠깐만요. 빨리, 빨리, 빨리 줘보소. 아이고, 이게 더 크네.
응. 이거는 힘을 되게 쓰네.
아니, 크기는 먼저 번에 잡은 게 더 커.
그러게, 그건 42 되고, 그건 한
이거는 뭐 한 38, 38 딱 보니까.
38. 그래도 힘을 더 많이 써.
이야, 어물전이다, 어물전.
토마스
오늘도 완전히 뭐 횡재했네.
그만큼 하고 이제 엔딩하고 그거 잡아, 꽁치. 꽁치.
이제
나도 꽁치 잡아갑니다.
꽁치 잡겠습니다. 꽁치도 여기는 완전 대어입니다, 대어. 꽁치가 이만해요. 꽁치가 이만해요. 역시 추자도는 고기 집합소, 고기 집합소. 만물상입니다. 고기 만물상에.